더불어민주당 제주도지사 후보 경선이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문대림 전 제이디씨 이사장과 오영훈 국회의원이 팽팽한 맞대결을 펼치면서 관심이 집중됐었는데요. 최종 후보로 오영훈 국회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김항섭 기자, 경선 결과 자세히 전해주시죠.
더불어민주당 제주도지사 후보 경선의 최종 승자는 오영훈 예비후보였습니다. 지난 이십사일부터 나흘 동안 권리당원 투표와 도민 여론조사를 오십 퍼센트씩 반영하는 방식으로 진행된 경선에서 오영훈 예비후보가 승리했는데요. 문대림 예비후보가 이 위를 차지한 가운데 아직 정확한 득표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도지사 경선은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율이 사십 퍼센트로 민주당 광역단체장 경선 가운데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오영훈, 문대림 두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삼다수 민영화, 제주 칼호텔 매입 등의 문제를 두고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오영훈 후보가 민주당 도지사 후보로 확정되면서 제주시의 국회의원 선거도 관심인데요. 오 후보가 오늘 삼십 일까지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게 되면 이번 지방선거에서 보궐선거가 함께 실시되고 이후에 사퇴하면 내년 사월에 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은 내일 도지사 선거 승리를 위한 지방선거 원팀 선언식을 열 예정인데요. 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의 제주도지사 본선 재진표가 확정되면서 선거 레이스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